이건 정체가 뭐니? 혹시 진드기 아저씨? 진드기 아줌마? 밖으로 모셔야겠네요. 오케이. 네, 일단 숟가락에 타세요. 꼬링 꼬링. 야, 요거 죽은 척 하네. 움직이지도 않네. 이 죽은 척 하는 거예요, 곤충들은. 그렇다면 언제 움직일 거야? 아, 우리 큰스님 이거 좀 쓰자. 하나, 둘, 셋. 안 되네. 자, 이제 움직여봐라. 죽은 척해도 소용없어. 죽이진 않을 건데. 여기 들어가. 꼬링. 음, 자연으로 돌아가라. 가자. 야, 캄캄한데 자연이야. 여기서 내일 아침에 올 때까지 딴 데 가라. 오케이? 굿자.